한테 빌린 수능 특강인데요. 사실 이 책에서는 세 가지의 색깔이 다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 가지.
네, 왜냐면요.
네.
노란색 있죠? 주황색 있죠? 그리고 주황색이 뭐예요? 빨간색이랑 노란색을 섞은 <laughs> 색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게 아닌가 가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방금 배웠다시피 이 각각의 색에는 효과가 있는데요.
네.
주황색에는 긍정적 자신감 등의 효과가 있고, 노란색에는 활력 에너지, 그리고 빨간색에는 열정이라는 그런 심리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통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수능 특강을 풀 때 좀 주황색 표지를 보면서 좀 긍정적인 그런 자신감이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표지를 주황색으로 하지 않았나.
오.
그리고 노란색, 이 노란색, 군데군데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가는 점에서 저는 이 표지를 볼 때마다 나의 활력과 에너지를 좀 충전하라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큰 <laughs> 깊은 뜻을 갖고요.
어. 그래서 고3 학생들을 위해서 일부러 주황색 디자인한 것이다.
네, 그런 거죠. 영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요즘에.
영어가 어려우니까 더더욱.
네, 그리고 빨간색 열정, 빨간색이 섞인 색인 이 주황색을 보면서 열정을 가지고 잘 풀어라.
박수! 와, 너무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푸딩. 푸딩 설명해 주세요.
푸딩이 이게 <clears throat> 푸딩인데 이게 색깔이 빨강색 있고 주황색과 노란색 있잖아요. 이제 빨강색이 식욕을 증진한다고 해요. 그래서 네, 이거를 이렇게 푸딩이 있잖아요.
그쵸.
<laughs> 이걸 먹고 싶잖아요. <laughs> 그런 이렇게 식욕을 <laughs> 증진해서 푸딩을 당장 사 먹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이제 마케팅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죠.
뭐야, 열리는 거였어? 오.
그리고 노란색이 있는데 푸딩을 보면 약간 행복해지고 즐거운 마음이 약간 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노란색을 사용해서 이제 식욕 증진과 즐거움을 이렇게 강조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gasps> 박수! 와, 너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주아.
저요?
네.
저는 비타민을, 뽀로로 비타민을 가져왔는데, 저 뽀로로 글자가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아까 <laughs> 노란색 의미에서 뭐 기억력 증진인가요? 그런 게 있다고 해가지고 애기들이나 사람들이 먹을 때 포장지를 보고 기억에 약간 남기게 하는 의도가 아니었을까 생각했어요.
오, 박수. 그러니까 뽀로로 홍보하는 거네요. 한마디로.
네.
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백꽃. 하은이. 동백꽃.
정말
동백꽃, 그 빨간색 동백꽃인데 빨간 저 동백꽃 꽃말이 사랑 어쩌고저쩌고 그런 게 있었는데 빨간색에 사랑의 그 뜻이 있으니까 네, 그래갖고 동백꽃 선물할 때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동백꽃이 사랑의 의미라서 선물하기 좋다. 좋습니다. 자, 그다음 귀여운 뽀짝 인형 한번 유진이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일단은 솔직히 딱히 알 바는 아니지만 이 캐릭터의 성격이 약간 열정적이고 좀 진취적인 <laughs> 성향을 가진 캐릭터라서 이 캐릭터를 디자인할 때 붉은색의 머리로 해서 약간 이 캐릭터의 성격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고요. 또 이제 옷은 제가 입힌 거긴 한데 노란색이 상상력을 자극하는 <laughs> 색이잖아요. 저 옷을 <laughs> 벗기면 저 안에 뭐가 있을지 상상력을 자극하게.
어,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영상 못 쓸 것 같은데요? 이거 컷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위험한.
그런 의미로 옷을 입혔군요. 네. 좋습니다. 이건 살짝 위험 발언. 네. 자, 이제 서연이 마이크 대고 얘기해주세요. 마이크 대고, 네.
저는 영어 단어 책을 가지고 왔는데 친근함이 나타나는 주황색이 일단 제목을 들어가 있어가지고 주황색이 빨간색보다는 덜 주목을 끌지만 그래도 주목을 적당히 끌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주의를 집중하면서도 <laughs> 친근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제목 표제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고, 로고를 보면 빨간색과 노란색이 반반 섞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는데 로고의 시작 부분을 빨간색으로 시작하면서 주목을 모으고 이 빨간색의 의미가 또 열정과 에너지잖아요. 해가지고 단어를 외우는 학생들에게 열정과 에너지를 준다 생각했고 자연스럽게 희망이나 친근감을 나타내는 노란색으로 단어에 부담 없이 친근함을 느낄 수 있게 노란색을 사용해서 로고를 디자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당 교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박수! 와.
뭐예요?
여러분 너무 잘했습니다. 네. 너무 설명을 잘했어요. 에너지 위험을 상징하고 주황색은 활력, 창의성, 친근함을 상징하고 노란색은 희망, 행복, 주의를 주는 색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이 이 색채 심리를 활용해서 의복 선택을 할 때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오늘은 좀 기분이 좋지 않고 열정이 떨어져. 그러면 빨간색을 입고 가야겠다.
빨간색 VCCS를.
빨간색 VCC를 입고 가야겠다. 또 인테리어를 활용해서 공간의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유치원이라고 하면 노란색을 많이 사용하겠죠. 그리고 브랜드 마케팅의 색채 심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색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